구독해줄 거지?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가워요. 아, 맞다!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다시 한 그래도 벌써 한 세트 반 캤으니까 세 세트, 네 세트 정도는 캘 수 있지 않을까? 세네 세트 정도만? 진짜 내가 효율 오만 있었어도 이거 또르르륵 다 캤을 텐데. 저는 멤버는 없어요. 저는 원래 혼자 하는 걸 좋아해서 <laughs> 저는 원래 솔플 용사라서 옛날에는 멤버가 있었거든요? 근데 음... <laughs> 너무 힘들었어. 그쵸. 댓글이 조금 느려요. 한, 한 십 초 정도 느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댓글 delay를 알고 있어서. 자, 거의 네 세트 캤다. 오, 되게 빠른데 생각보다? 깻모 깻모 마법을 <laughs> 깻모 깻모 마법을 쓰면 서바이벌 생존기가 아니잖아요. 크리에이티브 생존기잖아요. 오 분 전에 쓴 게 지금 올라온다고요? 그건 너무 심한데? 전 한 십 초 정도 됐는데? 실시간 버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오 분까지 차이는 안 나는데? 이전 방송을 보고 계신 게 아닐까? 한 십 초 정도 차이로 알고 있거든요. 실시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거 놓고 심해초등학교 찍었었죠. 너무 재밌었죠, 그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컨텐츠였어요. 요거랑 이렇게 해서. 근데 왜 다들 좌표가 다르지? <laughs> 왜 다들 좌표가 다르지? 이상하네. 일단은 자, 수성검. 그렇게 많이 쓰고 다녔는데 하나도 안 다른 거 보이시나요? 검을 수선해줬어. 검을 고쳐줬어. 다시 일로 가서 좌표를 좌표요정님이 알려준 좌표로 이동을 하면 되겠지? 칭찬 감사합니다. 티피 어, 마이너스 삼백팔십이, 마이너스 삼백팔십이, 오십칠, 일칠, 아, 칠일삼일, 삼백팔십이, 잠깐만, 다시, <laughs> 오십칠, 칠일삼일, 이걸로 가볼게요.
티피 마이너스 삼백팔십칠 오십칠 칠일삼일. 하? 아, 요거 슬래시. 제발요. 헉, 역시 좌표 요정님 최고야. 고마워요. 음, 이쪽인가? 이쪽이네? 이쪽이네? 저쪽으로 블럭 많이 쌓고. 왼쪽에 있는 좌표는요, 여기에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치트를 켜면 좌표 보기가 있어요. 아무튼 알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멀리 날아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주변에 건물이 없을 수 있지? 지금쯤이면 나올 때가 됐는데? 일단 백육십까지 또 쌓고 가보자. 언젠간 나오겠지. 근데 이게 있잖아요. 어쩔 때는 오 분에 하나씩 나오고, 어쩔 때는 어제처럼 막 세네 개가 한 번에 나오고, 어쩔 때는 어쩔 때는 막 삼십 분 동안 가야지 나오고, 그래가지고 복불복이 좀 심한 것 같아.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가워요. 상자야, 상자야, 제발 좋은 거 있어라. 계속 계속 블럭만 쌓고 가고 있다고. 아, 빨리 건물이 나와야지. 우리 새로운 초밥이들도 막 상자 보여주고 그럴 텐데. 일단 최대한 높게 쌓자. 여기 주변에 없어 보여. 한 이백 칸까지 쌓아볼게요. 평소에 하는 것처럼. 됐다. 이백까지 왔으니까 이제 갑니다. 호잇! 이렇게 해서 가면 솔직히 나오겠지. 이렇게 이백 칸에서 가는데 솔직히 나오겠지. 로딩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로딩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서서히 된다. 안 나오면 슬프다. 맞아. 어? 저거 뭐야? 또 모니터에 뭐 묻은 거였구나. <laughs> 부들부들 모니터를 한번 닦아야겠어요. 너무 헷갈린다. 이렇게 멀리 왔는데도 없을 수가 있나? 헉, 저 배다! 찾았다! 굵은 기둥도 두 개. 그리고 세 개짜리 건물 두 개. 그렇다면 상자가 총 여덟 개. 배에 있는 것까지 아홉 개의 상자. <gasps> 대박이다!
대박, 대박! 대박, 상자 아홉 개 있는 건물? 와, 대박인데? 가자! 여기 하나 있고요. 저기, 아, 여기 두 개, 저기 두 개 이렇게 있거든요. 상자가 오류로 생성되지 않는 일이 있지 않는 이상 분명히 상자가 아홉 개 있을 거예요, 여기에는. 칭찬 감사합니다. 자, 다시 날 때리라고. 좋아. 조금 더 때려봐. 난 여기까지 올라가야겠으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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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다! 그리고 <laughs> 부들부들이야. 이제 때리지 마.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주고요. 자, 됐다. 셜커와의 싸움을 저는 하지 않아요. <laughs> 그 방법은 바로 이렇게 가는 거죠. 짜잔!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바로 상자가 있죠. 짠! 경고? 부들부들? 오늘 또 난 경고부여대를 얻었다. 경고부여대. 나와 영원히 함께할 운명 같은 존재. 어, 그래도 가시 투의 수선원. 철갑옷이지만 부들부들. 헉! 검! 무슨 검일까? 제발 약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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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약탈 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야, 아직, 아직 일곱 개, 아직 일곱 개의 상자가 남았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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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일곱 개의 상자가 남았으니까. 어느 쪽이더라? 어느 쪽이었지? 어? 어느 쪽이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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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아직 상자가 두, 두 개 있거든요? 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자, 여기. 아니야, 아직 일곱 개의 상자가 남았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자, 여기에는 여기를 파면 상자가 있거든요? 요렇게. 헉! 헉! 낙, 와! 낙댐! 헐, 대박! 이거는 깨주고 헷갈리니까. 그리고 저기, 저기, 여기. 이렇게 아직 상자방은 세 개나 남아있어요.
낙하방어. 차가운 걸음. 아, 차가운 바람 이거 두 개 합쳐야겠다. 집에 가서. 아싸. 자, 그러면 저쪽으로 가볼까요? <laughs> 심장 떨어질 뻔했어요. 걱정 말아요. 제가 다 살아남을게요. 걱정 마요. 자, 아직 세 개의 상자 탐험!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여기 나는 게 익숙하지. 어, 뭐야? 아, 이거 오류. 생성 안 됐다. 잠깐만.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이 오류로 생성 안 된 줄 알고 실망할 뻔했다. 여기가 아니라 저기 세 칸 높이에 있다고 제가 어제 설명을 드렸었죠. 여기까지 와. 제발 제발. 그렇지. 오류가 아니라 저기에 있는 거였어요. 다행이다. 자, 다시 가볼까? <laughs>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가워요. 가자. 근데 진짜 경고 아이템만 나와요. 자, 이렇게 쟤네랑 싸우지 않고 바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와! 또 경고야. <laughs> 보들보들. 어, 왜 그럴까? 그래도 다이아라도 나온 게 어디야. 그래, 맞아. 아직 나에겐 세 개의 상자가 남았어. 괜찮아. 저기, 저기도 상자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랑 이거를 맞고. 왜 안 때려? 그렇지. 이쪽까지 잘 날아가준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를 딱 파주면 짜잔! <gasps> 비록 경고 쓰리지만 헐, 대박! 아, 아, 부들부들. <laughs> 다이아 얻어야 된다, 이놈아! 잠깐만, 낙댐. 낙댐, 낙댐. 낙댐 신발. 아, 너무 멀리 떴는 걸. 너무 멀리 떴는 걸. 조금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만, 조금 무서운데. 물 낙박. 이거 다 얻어가야 돼. 다이아. 아, 너무 좋다. 수산만 붙은 검이 진짜 귀하거든요. 어? 돌 쌓으려고 했는데. 돌 쌓으려고 했는데. 와, 수산만 붙었어. 헐, 대박이다. 진짜 수산만 붙은 검을 제가 예전에 천만 년 동안 찾은 적이 있어요. 아싸! 수산만 붙은 검.
자, 여기도 뒤져주고. 아, 너무 좋다. 오늘 운 좋은데. 이것도 가져가야지. <laughs> 좌표 보고 있어야겠다. 고마워요, 좌표 요정님. 안 돼, 안 돼. 아, 한 번에 못 죽이다니. 자존심이 상한. 헉! 이거 뭘까? 방어포였으면 좋겠다. 보들보들. 이거 솔직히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이제부터는 필요 없는 거를 좀 버릴 때가 됐어요. 수선만 붙었네? 아, 근데 아, 근데 철이라서 이게, 이건 버리자. 이것도 버리고, 이제부터 약간 낭비를 해도 돼요. <laughs> 이제부터 약간, 약간 낭비해도 돼. 음, 이번엔 또 뭘 버려보지? 이번에는, 아, 버릴 게 사실 잘 없다. 버릴 게 사실 잘 없네? 이 계단 버리자. 그리고 이거 날개 얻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좌표 좀 써주시겠어요? 우리 좌표 요정님들. 우리 좌표 요정님들 여기 좌표 좀 써주시겠어요? 마이너스, 어, 이백, 이백팔십팔, 일사일, 일칠구사공, 마이너스 이백팔십팔, 칠구사공, 마이너스 이백팔십팔, 칠구사공. 됐다! 그리고 이제 죽어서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갔다 온 다음에 좌표 요정님들 고마워요. <laughs> 아, 너무 착해. 너무 착하다고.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착해. 자, 이제 좋은 거 많이 얻었으니까 다음번에는, 다음번에는 그거 있겠지? 잠깐만. 일단 이, 아, 뭐야 이거. <laughs> 쓰레기템이잖아. 쓰레기템은 다 버려. 아, 맞다. 이거 두 개 붙여줘야 되지. 낙방이랑 차가운 걸음이랑. 제가 차가운 걸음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차가운 걸음이랑 붙여줘야지. 차가운 걸음, 낙하방어. 낙하방어가 진짜 신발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 헉, 레벨 십? 헉! 레벨 십이나 든다고? 너무 아깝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칠십에서 레벨 십이면 진짜 너무 많은 거거든요? 이거는 아니야. 그냥 차가운 걸음 버리고, 낙방 얻고, 이것도 냅두고, 원거리 방어, 폭발 방어. 폭발 방어를 입어줄게요. 쟤네 뭐 던지는 거 있으니까.
다음에 다른 바지는 넣어놓고 차에 다이아 열여섯 개 진짜 대박이죠. 땅 안 파도 돼. 절지동물 격파. 부들부들. 약탈 이에다가 이거 수선 발라갈까? 내구 쓰리, 약탈 이, 수선. 진짜 완벽한 검이거든요? 여기에는 이미 수선이지만 바라 이가 붙어있어가지고. 아, 나중에, 나중에 나오면 바르자. 지금은 아직 수선 일만 발라져 있는 거를 바르기에는 너무, 너무 힘들어. 절지동물 격파. 그리고 이거랑 이거 딱지날개는요, 다 닳고 빨간 피가 돼도 가죽 네 개면 다 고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별로 안 비싸. <laughs> 사실 하나 얻고 나면 별로 비싼 아이템이 아닌 것 같아요. 요거 경고, 경고 부여돼. 경고도 냅두고 포션도 놓고. 그 다음에 횃불. 자리 차지하니까 횃불. 와, 상자 너무 작다. 먼저 한번 템 정리를 해줘야겠어요. 그리고 블럭들 다시 캐가야겠죠? 아, 이번에도 효율곡괭이는 안 나왔네? 효율곡괭이가 나왔어야 됐는데. 효율곡괭이 혹시 없나? 진짜 없다, 효율곡괭이. 아, 효율곡괭이가 없어서 이번에도 노가다로 파야겠네요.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추천 안 눌러주, 아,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일단 지옥 가서 돌을 또 네 세트 캐고. 효율 곡괭이가 너무 그립다. 집에 간 김에 한번 봐볼 거예요. 효율 나왔는지. 효율 곡괭이가 없어요. 너무. 왜 효율이 안 나오지? 경고부여돼. 이놈의 경고에 저주에 걸려가지고. 엔더맨이다. 근데 잡을 필요 없죠? 이렇게 꼭 필요하지 않을 때만 나온다니까? 이렇게 꼭 안 필요할 때만 엔더맨이 나와. 맞아, 효율곡괭이 파이브 얻으면 온 세상 다 가진 기분인데. 빨리 나오면 좋겠다. 언젠가 나올 거예요. 오늘 내로는 나오겠지? <laughs> 오늘 내로는 나오겠지? 제발. 이것도 좀 캐주고. 톡톡톡. 어, 한 세트 반 캤네? 여기 텅텅 비게 될 것 같아. <laughs> 나중엔 여기 돌 다 캐가지고 여기 막 평지처럼 될 것 같은데?
들어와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로 쭉 파서. <laughs> 이것 봐요. 너무 깔끔하다. 이런 거 좋아. 여긴 막아줘야 돼. 바닥까지 파지면 안 돼. 바닥 위험해요, 여기. 여기 밑에 바로 용암 있거든요. 지옥 파면 나와요? 뭐가 나오는 거지? 지옥 여기 바닥 파면 용암 나와요. 짜잔. <laughs> 여기 그래서 바닥을 파면 안 돼. 오늘 방송 끝나고 슬라임 만들까? 오랜만에? 일단은 블럭을 많이 판 것 같은데? 어, 거의 네 세트 팠다. 거의 네 세트 팠으니까. 효율 나와라. 진짜 효율 파이브 진짜 하나만 딱 나와주면 좋겠다. 이미 경고는 많으니까. <laughs> 이미 경고는 많으니까. 자, 이 정도만 파주고요. 좀만 더 팔까? 효율 곡괭이는 여기 판다고 나오지는 않은데 제가 엔드시티를 열어놨거든요. 근데 엔드시티에 다니려면 돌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돌을 구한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좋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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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나 이렇게 시청자분들이랑 막 채팅 많이 치고 얘기 많이 하고 하는 거 너무 좋아. 너무 좋다고. 나 진짜 내가 관종이긴 한가 봐. 아, 행복하다. 아, 행복하다. 일단 곡괭이 가지고 혹시나, 혹시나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진짜, <laughs> 진짜 너무하다. 바뀌긴 바뀐 것 같은데 아직도 경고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나 진짜 경고부여대 저주에 걸렸나봐요. 아, 경고부여대. 부들부들. 하지만, 하지만 효율 파이브 곡괭이 꼭 갖고 말 거야. 효율 파이브 곡괭이를 내려주세요. 고마워요. 진짜 한다. 일로 하나 질릴까? 진짜 그래야겠다. 이번에 안 나오면 <gasps> 깜짝아. <laughs> 깜짝아. 이번에 건물 찾아서 새 건물 찾았는데 거기서도 안 나오면 진짜 리셋한다. 일로 하나 뽑고 리셋해서 내가 효율 곡괭이 뽑고 만다. 부들부들.